긴장감으로 가득한 이곳은 바로 한솔 V Frontiers 2기의 마지막 과정인 데모데이 현장입니다. 한솔 V Frontiers 2기는 다양한 분야의 문제점을 해결하고자 하는 6개의 스타트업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들은 데모데이에 앞서 총 6개월간 스타트업 캠프, 밀착 멘토링, 그룹 세션 등 한솔과 블루포인트 파트너스의 accelerating을 받으며 시장을 선도할 스타트업으로 성장해왔습니다. 그동안의 성과와 기술 아이디어를 발표하는 데모데이를 마지막으로 한솔 V Frontiers 2기의 활동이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한솔 V Frontiers 2기의 불꽃 튀는 피칭이 드디어 시작됐습니다.
저희가 저장하고 있는 pick, 데이터 train의 수가 늘어나면 알고리즘은 당연히 늘어나고요.
재구독하는 방식으로 가구 기대 수명 60개월 동안 저희가 책임을 지고 관리를 합니다.
하나 구입할 때 되게 많이 고민하고, 하지만 저희는 쉽게 구입할 수 있는 저관화 쪽으로 포지션을 하고 있습니다.
넓은 사유지인 공원형 아파트 단지를 중심으로 로봇 컨시어지 서비스 시장으로 먼저 진출할 계획이고요.
현실 상황에서 불량이나 사고, 손실 등에 대한 걱정이 없이 자유롭게 다양한 시나리오를 try해가면서
이제 이것과 결합해서 많은 자동화 이룰 수 있을 것으로 공존이 가능한 형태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가득했던 피칭 끝에 우승을 차지한 스타트업은 어디일까요? 바로 홈 구독 플랫폼 서비스를 제안한 EL라이프 스타일팀.
한솔그룹과 열심히 해왔던 시간과 그다음에 저희 이에라이프스타일이 추구하는 가구 구독 커스터마이징 홈이 이런 결과를 만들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매우 기쁩니다. 저희가 새로 만들어갈 시장에 대해서 같이 용기를 내주셨던 모든 관계인분들에게 정말 감사드리고 또 지금 결과를 바탕으로 정말 고객한테 인정받을 수 있는 기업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속적인 오픈 이노베이션 프로그램으로 스타트업과 대기업이 협력할 수 있는 상생의 장을 마련하고 서로 윈윈하는 모범 사례가 될 우리 그룹을 HCC에서도 응원하겠습니다.